평택에 살고 있는 천명암 나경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전에 했던 영상에서 조상님 얘기 한번 나왔었잖아요.
네네.
그럼 혹시 조상님이 나를 돕거나 지켜주고 있다는 징조 같은 게
있죠. 사람의 사주가 있죠. 그 사람 사주에서 올해 운기가, 운세가 진짜 없어요. 그리고 올 한 해 막혀있는 운세야. 이 사람은 어디를 가도 안 돼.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도 안 되는 운세란 말이지. 근데 그러한 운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주 막 사업이 끼까마치게 풀리고 있어. 왜 그럴까요? 그 집안에 조상에서 빌었던 분들, 닦았던 이렇게 내공이 이렇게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자손이 힘들 때, 어려울 때는 분명히 그 조상님들이 문을 열어줍니다.
역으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조상님에게 도움을 받고 싶어요.
조상님한테 빌어라 그러면은 일반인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제사 열심히 모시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러죠. 제사를 모시는 것도 자식으로서 후손으로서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네.
근데 제사를 모시는 것보다가 옷 한 벌씩 해서 제를 모셔주는 게 훨씬 더 효과가 더 빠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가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있는 건데, 사람들은 운 들어왔다 운맞이를 하라 그러면은 눈동자가 빛이 나고, 엄마 아버지를 위해서 한번 이렇게 대우 한번 해드려라 그러면은 아, 가진 게 없어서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무지 많은데 좀 그럴 땐 좀 안타깝죠.
그죠.
예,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뭐 아무리 이제 옳은 얘기를 해줘도 이미 이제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그분들이 얻고자 하는 말만 해줍니다. 솔직히.
운, 대운과 이제 조상님, 이 두 개의 갈림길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조상님을 먼저 풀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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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운을 누가 갖다 준지 아세요? 조상이 갖다 줘요. 근데 사람들이 이 운을 하늘에서 갖다 주는 줄 알아. 근데 우리 무당들이, 우리 제자님들이, 이 신의 길을 가는 많은 선생님들이 모시고 있는 분들은 누구예요? 조상신이에요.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간단하죠.
그죠. 그래서 조상님이 지켜주고 있다는 징조는 딱 한마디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면요. 그런,
진짜 딱 눈에 보이는 징조.
내가 운세가 없을 때, 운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는 일이 순조롭게 풀릴 때, 요 사람은 올해 죽어라 죽어라 하는 운세예요.
네.
어디를 가도 다 이렇게 이제 막히는 운세인데 의외로 하는 일이 술술술 풀린단 말이죠. 이거는 조상님의 은공입니다.
무조건.
네, 은덕입니다. 그러지 않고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